안녕하세요. 아, 저는 진아 삼, 삼촌인데요. 예, 예. 여기, 여기 살던 여자애 있잖아요. 예, 예. 그, 집주인은 아니고 세입자죠. 전세. 예. 아유, 제가 조금 전에 이 발을 다쳐가지고 이 상당히 거동이 불편, 밤늦게 제가 이렇게 오는 게 폐를 많이 끼치는 건데, 그죠? 예. 아유, 바쁘시죠? 예. <laughs> 근데 이 가스 밸브도 한번 봐야 된다고 식사하셨어요? 아, 진아 이모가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한번 온다, 온다 했는데 제가 한 번을 못 와가지고 진아가 여기 올 때 이제 그 월세로 들어온다고 내가 이제 월세로 해라 그랬더니 전세를 굳이 한다는 거예요. 꼭 못 하겠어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전세 계약서도 좀 필요한 것 같고 그게 어디 이, 이, 이건가요? 어! 어! 칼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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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을. 아니, 그렇게 얘기를 좀 해봐요. 아니, 왜 폴리스라인까지 뚫고 들어와서 이 전기공사를 하셨을까? 말 안 하면 고통 준다. 그냥 고통 아니고 큰 고통 준다. 말할게요. 잠깐만. 너 저 방에 샹드리에 때려 왔다 그러면 씻을 수 없는 고통 준다. 아유, 아유, 이 참나. 야, 여기 중고가 오백만 원짜리 오디오가 있어. 근데 칠십만 원도 안 되는 샹드리에를 때려왔다고? 야, 거짓말도 성의 있게 해야지. 가만 있어봐. 아니, 아니, 피 묻을까봐 그래. 피 묻을까봐. 가만 있어봐.
아, 하지 마세요. 아, 잘못했어요.
아니, 움직이지 마. 힘 주면 더 아파요. 이 손톱 이렇게 짧냐, 이거.